네, 쌤, 안녕하세요.
잘 지내고 계십니까?
여보세요. 네.
<laughs> 근데 그 지원이는 안 나왔나 봐요?
아, 박지원 목수 어제, 저, 어제는 뭐 현장 나갔다 했어요.
현장요?
예. 본인이 뭐, 뭐 승고에서 뭐 한번 일해보고 싶다 그래가지고 자기가 일 잡아서 나갔어요.
어, 네네. 어, 그러면 지금, 어, 당분간 안 나오는 거예요?
글쎄요, 오늘은 모르겠어요. 근데 어제는 그랬어요.
음.
그러니까 그 어제는 그 뭐지? 벽 부서진 거 떼우는 거 있잖아요.
네, 뭐, 뭐, 그거 한다고 그러던데.
네네, 그거 나가고 오늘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습니다.
아, 그럼 두 분이 그냥 오늘 하루 계시는 거예요?
일단 저희 둘밖에 없는데 강목수님은 이따 나오시지 않을까요?
네, 아홉 시쯤 나오셨고.
아홉 시에.
뭐, 특별한 문제는 없으시죠?
입니다. 저 오늘 늦잠 잤어요.
많이 춥죠?
<laughs>
그 지금 많이 춥죠?
네, 돌아오시면 엄청 추우실 텐데요. <laughs>
와, 좀 안 가고 싶습니다. 지금 입고 계신 옷 보니까 미치겠네.
얼른 즐기시고. <laughs>
<laughs> 안 갈 수도 있습니다. 네, 그러면 뭐, 어, 특별한 문제 없으시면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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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습니다.
아, 특이사항 있으면 연락드릴게요. 네, 즐기십시오.
네, 네, 감사합니다.
예.
아유, 예, 선생님.
아, 목사님 목소리, 아, 목사님의 목소리가 너무 그리워서 전화드렸습니다.
여보세요? <laughs> 부담스럽습니다.
<laughs> 아, 너무, 아, 목사님, 아, 목사님 목소리가 너무 그리워서.
야, 야, 이- 이런, 이런 멘트, 이런 멘트, 아, 적으면 안 되는데.
<laughs> 아,
<laughs> 이런 멘트 적으면 안 되는데.
아, 빨리 가고 싶습니다.
거기, 한국에서 왜 즐기시면서 왜 또, 어?
아, 또, 그거는 또 그거고, 그래도 안 목사님하고 이렇게 보내는 시간이 너무 좋아서 그립습니다.
<laughs>
그래서 목, 목소리가 너무 듣고 싶어서 전화 한번 드렸습니다.
예, 들려줬으니까 됐죠?
아, 네, 네. 그러면 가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오늘은 어디로 가요?
아, 오늘 이제 파타야로 넘어갑니다.
아, 넘어가요? 뭘로 가요? 육상, 육상수단이에요? 아니면 뭐,
네, 그냥 저, 어, 지하철 타고, 뭐, 그 비티에스 뭐 이렇게 갈아타고 이렇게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.
예. 아, 그렇게 멀지 않은가 보죠, 파타야가?
멀어요. 한 두 시간?
두 시간? 두 시간인데 그, 다 연결돼 있나 보죠, 그래도?
예. 네네네. 그래서 오늘 한번 저, 어, 비티에스랑 엠알티 이거 한번 도전해 보려고요.
음, 알겠습니다.
음. 아, 네.
거기, 거기가 며칠, 아, 이제 구 일, 이제 며칠 안 남았네요.
예, 이제 한 사 일, 이제 파타야에서 사 일 남았습니다.
음, 그렇군요.
많이 춥죠?
여자, 좋은 여자 만나시고, <laughs>
아, 오늘, 아, <laughs> 아주 많이 춥죠?
아, 그래도 풀렸어요, 많이.
아, 그래요. 아, 이, 그거 보니까 못 갈 것 같은데.
예, 그래도 덜 낮아졌어요. 예, 거기, 거기 갔다 오시면 이제 얼어, 얼어 죽을 정도는 되겠죠.
<laughs> 아이, 감사합니다. 그럼 잘 계시고 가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네.
네.